스베덴 보리가 본 천국과 지옥 제42편. 아무도 방법과 무관한 자비에 의해 천국에 갈 수 없다. 천국과 천국 가는 길에 대해 그리고 사람 속에 천국을 이루는 삶에 대해 배우지 못한 사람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단지 자비의 문제이며 믿음으로써 주의 중보를 받는 사람에게 자비가 그냥 주어진다고 생각한다. 따라서 천국은 순전한 은총으로 들어가는 곳이라고 생각한다. 그러므로 그들은 주께서 원하시기만 하면 모든 사람이 예외 없이 구원받을 수 있다고, 심지어 지옥에 있는 사람까지도 구원받을 수 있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그것은 인간 존재를 전혀 모르고 하는 추측일 뿐이다. 사람이 어떠한가는 그의 이승에서의 삶이 어떠한가에 의해 결정되고 천국에서의 그의 삶은 그의 사랑이 결정하는 것이다. 이것은 사람의 의지와 사고력에 속하는 내면들에 있어서나 그의 몸에 속하는 외면에 있어서나 마찬가지다. 또 사람 몸의 형태는 단지 내면이 결과로 나타난 외적 형태일 뿐이다. 따라서 사람의 사랑은 그 사람의 전부인 것이다. 또 그들이 모르고 있는 것은 몸은 그 자체로 말미암아 사는 것이 아니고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산다는 사실과 사람의 영은 그의 본질적 애정이며 그의 영적 몸은 사람 모습으로 된 그의 애정 외에 아무것도 아니고 죽은 뒤 바로 그 모습으로 나타난다는 사실이다. 이 모든 것을 모르면 사람은 구원이 오로지 하나님 마음대로 베푸시는 자비와 은총에 달렸다고 믿게 되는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비가 무엇인지 먼저 생각해보자. 하나님의 자비는 인류 전체를 향한 그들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순수한 긍휼이다. 모든 사람을 향한 그 자비는 그치지 않으며 결코 아무에게서도 떠나지 않는다. 그러므로 구원될 수 있는 사람은 누구나 다 구원받는 것이다. 그러나 아무도 하나님의 방법에 의해서가 아니면 구원될 수 없다. 그 방법이란 주께서 성경 말씀 속에 계시하신 신적 진리이며 신적 진리는 사람이 구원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가르치는 것이다. 그 진리를 통해 주님은 사람을 천국으로 이끄시고 또 그 진리를 통해 사람 속에 천국의 삶을 심어주신다. 주님은 이것을 모든 사람에게 행하신다. 그러나 천국의 삶은 사람이 악을 제거하기 전에는 심어지지 않는다. 악이 가로막고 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사람이 악을 제거하는 정도만큼 그는 순수 자비로 말미암아 신적 방법을 통해 주의 인도를 받는 것이다. 주의 인도하심은 사람의 유아기부터 이상 삶을 마칠 때까지 그리고 죽은 후 영원까지 계속된다. 하나님의 자비는 바로 이것을 의미하는 것이다. 따라서 주의 자비는 순수 자비이지만 방법을 무시한 자비가 아니며 사람의 삶이 어떠했든 구원하고 싶으면 모든 사람을 구원하는 그런 자비도 아니라는 사실이 명백해졌을 것이다. 주께서는 질서에 어긋나는 것은 그 어떤 것도 하지 않으신다. 주님 자신이 질서 자체이시기 때문이다. 질서를 이루는 것은 주님으로부터 나오는 신적 진리다. 신적 진리는 질서의 법칙이다. 주께서 사람을 인도하시는 것은 바로 이 법칙에 따라서인 것이다. 그러므로 사람을 방법을 무시한 자비로 구원하시는 것은 신적 질서에 위배되는 일이고 신적 질서에 위배되는 일은 신에 위배되는 일이다. 신적 질서는 사람 안에 있는 천국이다.
그런데 사람은 질서의 법칙, 즉 신적 진리에 위배되는 삶을 살아 자기 속에 그 질서를 거꾸로 뒤집어 놓았다. 그 질서를 주님은 순전한 자비로 질서의 법칙이라는 방법을 통해 회복시키시는 것이다. 사람은 이 질서를 회복한 정도만큼 자기 안에 천국을 받아들이며 천국을 자기 안에 받아들인 사람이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다. 이것으로도 주의 신적 자비가 순수 자비이지만 방법을 떠난 자비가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다. 만일 사람이 방법을 통하지 않고도 구원될 수 있다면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을 것이며 지옥에 있는 사람도 구원받을 것이고 사실상 지옥이라는 것이 없어질 것이다. 주는 자비 그 자체이시고 사랑 자체이시며 선함 자체이시기 때문이다. 따라서 만일 주님이 모든 사람을 방법을 거치지 않고 구원하실 수 있으면서도 구원하지 않으신다면 그것은 그분의 신적 본질에 모순되는 것이다. 주께서 모든 사람의 구원을 바라시고 아무도 멸망하지 않기를 바라시는 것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다. 기독교 사회에서 저 세상에 들어가는 사람의 대부분이 이렇게 방법과 무관한 자비에 의해 구원받을 수 있다는 믿음을 지니고 있고 그 자비를 구한다. 그러나 조사를 거치면서 그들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단지 허가를 받으면 되는 일이며 그렇게 들어가면 천국의 기쁨을 누린다고 믿고 있음이 드러난다. 그들은 천국이 무엇이고 천국의 기쁨이 무엇인지 전혀 모른다. 따라서 그들에게 주님은 누구나 천국에 오는 것을 거부하지 않으신다는 것과 그들이 원하면 천국에 들어가 보고 머물 수도 있다고 알려준다. 그것을 원한 이들은 실제로 들어가 보게 된다. 그러나 바로 문턱에서 천국의 열과 천국의 빛, 즉 신적 진리가 닿자마자 그들은 속에서 천국의 기쁨 대신 지옥의 고통을 느끼고 머리부터 뛰어내린다. 이런 체험을 통해서 그들은 방법을 떠나 자비로 천국이 허락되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배운다. 나, 스베덴 보리는 종종 천사들과 이 주제로 대화를 했다. 내가 천사들에게 말한 내용은 이렇다. 세상에서 악하게 사는 사람의 대부분이 천국과 영원한 삶에 대해 얘기할 때 천국에 가는 것은 오로지 자비로 허락된다는 것 외에는 하는 말이 없다. 이것은 특히 믿음을 구원의 유일한 수단이라고 여기는 사람들의 신앙이다. 이런 사람들은 그들의 종교적 신념 때문에 삶이나 삶을 이루는 사랑의 실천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다. 따라서 주께서 사람 안에 천국을 심으시고 사람을 천국 기쁨을 받기에 적합하게 만드시는 방법에 대해서는 조금도 관심이 없다. 그들이 이렇게 모든 실제적인 구원의 방법을 거부함으로 그들은 사람이 자비에 의해서만 천국에 가며 그 자비는 성자의 중보하심으로 인해 성부 하나님이 내리시는 것이라는 결론을 내린다. 그들의 신념으로 봐서는 당연한 결론인 것이다. 이에 대해 천사들은 말했다. 사람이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는 전제하에서는 그런 독단적 교리가 나올 수밖에 없음을 우리는 알고 있었다. 그 교리가 나머지 전체의 머리가 되어 있고 진리가 아닌 그 교리에는 천국으로부터 그 어떤 빛도 들어갈 수 없으므로 그것이 원인이 되어 오늘날 교회에 주님, 천국, 사후의 삶, 천국의 기쁨, 사랑과 이타심의 본질에 대한 무지가 만연한 것이다.
그뿐 아니라 일반적으로 선이 무엇인지, 선과 진리의 결합이 어떤 것인지 알지 못하고 따라서 사람의 삶이 무엇이며 어디서 비롯되는지 모르고 있는 것이다. 그러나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은 생각은 결코 누구의 삶을 이루지 못하고 의지와 그에 따른 행위가 삶을 이룬다는 것과 생각은 의지에서 나온 것이어야만 삶을 이룬다는 사실이다. 마찬가지로 신앙도 사랑에서 나온 것이 아니면 삶을 이루지 못한다. 천사들은 또 믿음만으로 된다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그런 사람들이 모르고 있음을 슬퍼했다. 믿음의 근원인 사랑을 떠난 믿음은 단지 지식일 뿐이며 어떤 것은 믿음처럼 보이는 고정관념일 뿐인 것이다. 그런 고정관념은 사람의 삶 속에 들어오지 못하고 분리되어 있다. 사람의 사랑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분리되기 때문이다. 천사들은 나아가 이렇게 말했다. 인간 구원의 본질적인 방법에 대한 그런 신조에 사로잡힌 사람들은 즉각적인 자비를 믿을 수밖에 없다. 그들도 믿음만으로는 사람의 삶을 이루지 못한다는 것을 자연적 사고와 눈앞의 경험으로 인해 이해하기 때문이다. 악한 생활을 하는 사람들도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생각하고 납득할 수 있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사람이 임종시에 중보를 믿으며 그 중보를 통해 자비가 주어짐을 믿는다고 확신을 갖고 말하면 그 즉시 악한 사람도 선한 사람과 똑같이 구원될 수 있다고 믿게 된다. 천사들은 그러나 그가 세상에서 아무리 믿음, 즉 믿음이라고 여기는 신념을 갖고 말했더라도 악하게 산 사람이 즉각적인 자비로 천국에 들어오는 것을 지금껏 한 번도 보지 못했다고 단언했다. 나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 다윗, 그리고 사도들이 방법을 통하지 않고 자비에 의해 천국에 들어갔는지 천사들에게 물어보았다. 천사들은 이렇게 대답했다. 그들 중 한 사람도 그렇게 천국에 간 사람은 없고 모두 이 세상에서의 삶에 의해서 천국에 들어갔다. 우리는 그 사람들이 어디 있는지 알고 있다. 그들이라고 다른 사람보다 더 존경받지 않는다. 그들이 말씀 안에 영광스럽게 기록되어 있는 것은 그들이 내적 의미로 주님을 의미하기 때문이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은 주님의 신성과 신적 인성을 의미하고 다윗은 주님의 신적 왕권을 의미한다. 사도들은 주의 신적 진리들을 의미한다. 사람이 말씀을 읽을 때 천사들은 이 사람들 개인에 대해서는 전혀 의식하지 않는다. 그들의 이름은 천국에 들지 못하기 때문이다. 대신 그 이름을 천사들은 방금 설명한 대로 주님으로 이해하며 따라서 천국에 있는 말씀에는 그런 이름들이 나오지 않는다. 천국에 있는 말씀은 이 세상에 있는 성경 말씀의 내적 의미이기 때문이다. 이 세상에서 천국의 삶에 반대되는 삶을 산 사람 속에는 천국의 삶이 심어질 수 없다는 것을 나는 많은 체험으로 증언할 수 있다. 죽은 후에 천사들에게서 신적 진리를 들으면 자기들은 즉시 받아들이고 믿을 것이며 따라서 자기 삶이 달라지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믿은 사람들이 있었다. 그런 생각을 지닌 사람들에게 얼마든지 그렇게 해보도록 했다. 죽은 뒤에는 회개가 불가능하다는 것을 그들이 알도록 하기 위해서였다. 그중 일부는 진리를 이해하였고 받아들이는 듯하였다. 그러나 그들은 자신이 사랑하는 삶으로 돌아서자마자 진리를 거부하고 심지어 반대되는 논리를 펴기까지 했다. 일부는 진리를 즉시 거부하고 들으려고도 하지 않았다.
일부는 그들이 세상에서 형성한 사랑에서 비롯된 삶을 제거해주고 천국의 삶, 천사들의 삶을 불어넣어 주기를 바랬다. 그렇게 하는 것도 허락되었다. 그러나 그들 자신의 사랑에서 비롯된 삶이 제거되자 그들은 죽은 듯이 쓰러져 전혀 움직이지 못했다. 이 밖에도 비슷한 종류의 경험들을 거친 단순한 선령들은 죽은 후에는 아무도 생활을 고칠 수 없음을, 즉 악한 삶에서 선한 삶으로, 지옥적인 삶에서 천사의 삶으로 전향할 수 없음을 배우게 된다. 모든 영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자기의 사랑과 똑같고 따라서 그의 삶과 똑같으며 삶을 그와 반대되는 것으로 바꾼다는 것은 그 영을 완전히 파괴하는 일이기 때문이다. 천사들은 차라리 올빼미를 비둘기나 극락조로 바꾸는 것이 지옥적 영을 천국의 천사로 바꾸는 것보다 쉬울 것이라고 했다. 사후의 사람은 이 세상에서 산 삶의 본질 그대로 있다는 것이다. 이 모든 내용은 아무도 방법을 거치지 않고 자비로 천국에 갈 수 없음을 분명히 밝혀준다. 오늘은 여기서 이만 줄일까 합니다. 평온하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